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어렸을 때 명절 때만 되면은 어머니께서 꼭 해주셨던 맛있는 수정과 옛 추억을 생각하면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물 5리터 준비했습니다. 계피 60g, 생강 60g, 대추 3개, 호두 3개, 잣 조금 준비했고요. 흑설탕 종이컵 2컵 320g입니다. 종이컵 용량은 160ml짜리입니다. 곶감 3개 준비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생강 껍질 벗겨갖고 60g 준비했습니다. 생강은 편썰기로 썰면 됩니다. 계피 60g을 한번 씻어 보겠습니다. 솔로 깨끗이 씻어줘야 됩니다. 먼지하고 이물질이 굉장히 많거든요. 크니까 탁 불러봅니다. 다 됐습니다. 먼저 물 5리터에요. 가스불을 켜고요. 계피 60g을 넣습니다. 생강도 60g입니다. 계피와 생강을 끓여줍니다. 이렇게 끓어 올라올 때 시간을 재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서 60분, 1시간 중강불로 끓이겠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끓인 지가 30분 딱 됐네요. 보면은 계피를 보면은 이렇게 두꺼운 것이 잘 우러나오거든요. 색깔도 잘 우러나왔죠. 30분 더 기다리겠습니다. 야, 색깔 좋아 보네 진짜. 수정과 끓일 동안 대추 돌려깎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끝에는 살짝 잘라주고요. 살짝 칼집을 내준 다음에요. 이렇게 이제 돌려깎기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씨만 빼면 되거든요. 안으로 이렇게 살짝 감아줍니다. 이렇게 살짝 잘라주면 됩니다. 이렇게. 아, 모양 이쁘게 나와버렸구만. 곶감 손질해 보겠습니다. 끝에를 잘라낸 다음에요. 살짝 칼집을 줘야 됩니다. 쭉 자른 다음에요. 씨는 빼내겠습니다. 호두를 이렇게 붙인 다음에요. 이 안에다가 넣습니다. 그래서 이제 똘똘 말아주면 됩니다.
야, 두 번째 것은 모양이 좀 나기는 나구만. 이렇게 해서 냉동실에 잠시 둔 후에 고명으로 사용하겠습니다. 총 시간 1시간이 지났습니다. 야, 색깔 진하게 됐네요. 가스불 끄고 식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거의 다 식었는데요. 미지근한 상태입니다. 이 미지근한 상태에서 설탕을 부어야지 설탕이 잘 녹거든요. 통에다가 체를 받춘 다음에요, 면보를 깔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미지근한 상태에서 부어주면 됩니다. 야, 냄새가 죽여줍니다. 찌꺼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면보를 해서 꼭 받쳐줘야 됩니다. 흑설탕 종이컵 2컵 320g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저어주면 됩니다. 흑설탕 양은 취향에 따라서 조절하시면 됩니다. 수정과를 담아 보겠습니다. 야, 색깔이 좋네요, 진짜. 대추 한 2개 넣겠습니다. 이렇게 잘 띄워주면 됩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렸던 맛있는 수정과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꼭 가정에서 이렇게 한번 맛있게 만들어서 명절 때 가족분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